스크림과 컵으로 선별된 3인칭 실력자들과 강력한 초청팀이 경쟁하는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스 시리즈. 이 전장에서 가장 먼저 치킨을 뜯은 팀은 이번 플레이어스 시리즈의 주인공 바로 MZ팀이었습니다.
자, 아직까지 섬광탄 6개 있고요. 연막탄 하나 남았.
에란겔에서 펼쳐진 첫 번째 매치. 첫 서클은 맵 중앙에 형성되며 학파트에서 시작하는 MG가 좋은 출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죠. MZ팀은 정석대로 학파트와 짬뽕집으로 인원을 나누며 안정적인 스플릿 운영을 시도하는데요. 짬뽕집이 서클 외곽으로 몰리게 되자 짬뽕집 인원을 빼고 아파트 쪽으로 2명을 배치하며 two two split으로 전환하려던 MG였는데요. 하지만 아유 스크래치 팀이 아파트 우측 단지로 진입하여 차질이 생깁니다. 이때 MG는 무리한 액션을 취하지 않고 아유 스크래치를 견제할 수 있는 자리로 포지션을 잡으며 언제든지 운영을 이어갈 수 있는 7시 아파트의 자리를 잡았죠. 하지만 문제는 다섯 번째 서클이었습니다. 스플릿 포인트가 서클에서 빠지게 되자 MG는 과감한 시도를 합니다. 바로 중앙 단차로 진입해 차량으로 버티는 선택을 하는데요. 마침 타이밍 좋게 개미지옥에서 디바인팀과 태그팀의 교전이 펼쳐졌고 중앙단차에 있던 이글아울스가 힘이 약해진 개미지옥으로 이동하게 되자 어느 정도 전투를 각오하고 진입을 시도했던 MG는 운이 좋게 무혈입성하게 되죠. 이렇게 무난히 후반까지 이어갈 수 있었던 MZ팀에게 가장 큰 걸림돌은 젠지가 될 것 같았는데요.
박수치면서 이용할 생각인데요. 자, 일단 젠지와 이즈밖에 안 나오고 있고, 자, 이거 인파이팅으로 한번 더 복싱을 하나요?
풀 스쿼드 전력으로 북쪽 능선을 잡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하지만 일곱 번째 서클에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서클 밖으로 빠지게 된 이지클랜과 이글아울스가 각각 젠지와 MG의 구역으로 진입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MG는 꼬부기 선수가 화려한 플레이를 보여주며 혼자 2명을 눕히고 곧바로 남은 인원까지 트레이드하며 무난하게 이글아울스를 전멸시킵니다. 반면 젠지는 어려운 상황을 겪게 됩니다. 이지클랜과 교전 중 아메리카노 선수가 차를 타고 이동하던 토시 선수까지 팀 킬하는 실수가 나오고 맙니다. 이때 레이지 선수가 과감하게 오르카 선수를 눕히며 2대2 상황을 만들었고 결국 젠지가 역으로 전멸하는 상황이 나오고 맙니다. 이렇게 마지막 서클에서 가장 강한 힘을 유지한 MG가 무난하게 자리를 차지해가며 적들을 모두 처치한 후 플레이어스 시리즈 2 첫 매치의 치킨을 뜯게 됩니다. 배틀그라운드 3인칭을 더 깊이 있게 즐기는 방법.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스 시리즈.